차조가 발아가 고르지는 않으나 성장세가 되게 좋았어요. 줄파종으로 한다면 예초기로 충분히 잡초 관리가 가능해 보였습니다. 예초기로 차조 재배는 먼저 땅 전체를 경운을 하고 굴리는 파종기로 줄파종을 해줍니다. 그리고 잡초하고 차조하고 성장세를 봐가지고 키가 서로 같아질 때 주변 풀을 1차로 정리를 해주고, 한 또 2주 정도 있으면 서로 얘네들이 닿기 시작하거나 풀들이 커서 키가 비슷해진다면 2차로 풀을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2차로 차조 주변 풀을 자르는 모습입니다. 예초기를 가지고 차조가 줄파종이 되어 있으니까 한쪽 면을 잡고 반드시 예초기를 들고 가지고 돌아올 때는 또 반대편 쪽을 그대로 한 줄로 잡고 잘라주면 쉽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. 돌아올 때는 간격이 넓으면 머리를 가볍게 살짝 흔들어 주면서 풀을 잘라주면 돌아오면 됩니다. 2차로 차조 주변 풀 자르는 모습을 한번 차분히 관찰해 볼까요?
잘라 놓으니 차조가 더 건강하고 실해 보입니다. 잘 자라겠죠? 무성하게 잘 자라는 거 보면 예초기만으로도 차조 재배가 가능해 보입니다.